우, 추워. 오랜만에 보는 two shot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추워, 씨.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담비야. <laughs> 대답이 없는 그녀. 아씨, 둘 왜 이렇게 빨라?
너 오토바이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구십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모르겠어. 풀악셀인데? 아, 너무 배고픈데?
<laughs> 저, 저 뭐, 도착하자마자 푸드코트, 푸드코트, 푸드코트부터 공략하자.
현기증 나요. 밥 먹고 싶어.
내가, 어, 깜짝이야, 씨.
오, 오, 아유, 무서워라, 씨.
<laughs> 깜짝이야. 저것이 알차다. <laughs>
오, 오.
아, 지금 옷 때문에 불편하겠다.
그러니까, 어우. 깜짝 놀랐네, 진짜.
저렇게 하고 내리면 옷 다 찢어져 있어.
아, 찢어져 있어요?
<laughs> 어.
오, 그 정도로 빠르단 말인가.
손 좀 흔들어 주시고. 뭐야, 약간, 약간 우리 분위기인데, 여기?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줄 맞춰.
어, 뭐야. 얘네. 얘네 뭐야.
<laughs> 얘네 우리 분위기인데?
이게 뭐야.
와, 바리바리. <laughs>
과, 과체중 아니야, 얘네?
바리바리. 어우, 진, 진주에서 왔어.
얘네 뭐야? 야, 얘네는 목회만 하고인데?
어, 거기 가서 뭐 텐트 칠 예정인가 본데?
아, 맞다. 텐트 자리 있다 그랬다.
어.
맞아. 멋있어. 중간에 이건 뭐예요? 커브인가? 아, 헝커구나.
하나는 커브, 둘 다 두 개는 한 펑커. 저 앞에는 뭔지 모르겠다.
어,
어, 저거 뭐냐? 백십 아니에요? 백십?
크로스 커브.
어, 그러니까. 오, 뭐 할리 느낌이야.
어, 지에스에서 붙여놨어, 씨. <laughs>
오, 멋있습니다.
거의 다 고구마.
오, 우후,
좀 막 애들 막 저 차 사이로 막 가네.
우후, 우, 멋있다. 어우, 우리 지에스 형님. 어우, 열아. 아, 그냥 막 질러들 가시네. 아, 코도 시렵고 콧물은 계속 나고 힘들다.
십사, 너 왜 울어? <laughs>
눈꼴 시려웠나 보다. <laughs>
어, 그니까.
아유.
십사 킬로미터 남았어, 십사 킬로미터.
우와, 저거 뭐야?
뭐, 왜?
뒤에 봐봐, 뒤에. 텐덤인데 텐덤 사람이 서있어.
<laughs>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어, 저거는 진짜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날라가면 어떡하려고.
원래 오드리는 그러고요.
야, 저긴가 본데? 모터 아레나.
모토 아레나.
다 왔다.
담비.
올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
주시면 함께 호흡하고 즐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아, 좋습니다. 마치 군부대 행사 온 듯한 느낌 들고 어, 굉장히 새록새록.
하실 수 있어요. 자, 뒤에 혼다 같이 비춰주시는 거예요.
귀여워?
여기가 좀 이상하다. 여기서 보니까 좀, 좀 이상한데?
여러분, 저 속도로만 가도 인코스 제대로 돌면 이십 초 이내에 들어와요.
<laughs> 뭐야?
My mama taught me never let nobody treat me any less. Oh, that's this boy. You only know just where you got when it was
이게 맞냐고. 이게 맞냐고.
미쳤어!
이게 혼다데이 맞냐고.
변덕스런 폭설로 몸은 좀 괴로웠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만은 즐거웠던 이공이오 혼다데이. 그렇게 내년을 다시 기약해봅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